뭐 사실은 이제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본 바에 의하면 굉장히 우연과 여러 가지의 어떤 또 즐거운 어떤 행로들이 지금까지의 모습을 가지고 왔는데 또 다른 어떤 우연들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본인의 마음 속에서 앞으로는 어떤 작품으로 나가고 싶다, 나갈 것 같다, 뭐 그런 게 혹시 있으신가요?
뭔가 새로운 매체를 또 찾고 싶다는 생각은 들어요. 제가 처음에 도자기로 시작해서 캔버스나 레진, 설치까지도 했는데 뭔가 계속 변하고 싶은데 제가 어디로 갈지는 저도 몰라요. 누군가의 새로운 자극이 저의 잠재의식 속에 어떤 새로운 매체를 꺼내줄 거라고 믿고 그걸 굉장히 기다리면서 흥미있게 제 자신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새로운 작업을 할 거고 작품이 좀 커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음,
요새 설치들을 많이 하고 큰 작품들이 많이 좀 보여지니까 작은 작품보다는 좀 큰 작품으로 좀 확대해 나가지 않을까 싶네요.
음.